안녕하세요. 길동입니다. 다이어트 전, 후입니다. 전날 급격히 쪘던 붓기가 다행히 조금 가라앉았습니다. 인바디 재는 날이라 남은 붓기를 빼고자 공복 러닝 뛰어줬어요. 팔십 분 십 점 육 킬로미터 달리고 끝! 아쉽게도 전에 체중을 복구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. 빈속에 재려다가 배고파서 간단히 먹고 나갔어요. 밥도 먹고 운동도 한 상태로 인바디를 측정했습니다. 골격근량 이십에 체지방량 오, 체지방률 십일 점 팔 퍼센트 나왔어요. 체중이 줄면서 근육이 빠졌지만 지방도 많이 빠졌더라고요. 인바디 측정 끝나고 부추 삼겹살에 이 차까지 가서 폭풍 흡입했습니다. 친구 집에서 자고 막걸리 만들기 체험하러 갔어요. 뭔가 공허해서 운동 안하고 햄버거에 빵에 과식하고 말았습니다. 왠지 모를 무력감에 과식했더니 역시 체중이 늘어났어요. 인바디 후 밀려온 공허감과 무력감에 여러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 식단보다 더 제한적으로 줄일 생각이 없어요. 물론 운동 또한 극단적으로 더 늘릴 생각이 없었습니다. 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 고민했어요. 몸에 한계가 있듯이 무리해서 더 빼고 싶진 않았어요. 지금처럼 즐겁게 먹고 싶은 거 적당히 먹으면서 지속가능한 다이어트를 위해 조금 내려놓기로 했습니다. 바로 강박을 벗어나긴 어렵겠지만 천천히 놓으려고 합니다. 다이어트 하면서 운동과 식단의 중요성을 느꼈어요. 다이어트는 운동과 식단 그 자체였어요. 하지만 운동과 식단으로 스트레스 받는 건 금물입니다. 행복하려고 다이어트 하는데 불행하면 안 되잖아요. 행복을 위해 과정도 즐겁게 보내리라 다짐했습니다. 미래의 나와 현재의 나를 위한 최선의 선택을 할 계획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자 공복 러닝 뛰러 갔습니다. 팔십 분 십 점 사 킬로미터 달리고 끝! 최고치 체중에서 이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. 그간 고생한 의미로 짝꿍과 족발 파티 즐겼어요. 사실 다이어트 하면서 치팅을 자주 해서 감흥은 크게 없었습니다. 하지만 맛있는 음식에 대한 감동은 늘 새로운 것 같아요. 입 터져서 새벽까지 와구와구 먹고 잤습니다. 과식했지만 한 끼만 먹어서인지 오히려 빠졌어요. 아침밥 가볍게 먹고 기분 전환 겸 외출했습니다. 나가기 전 오늘의 소확행도 충분히 느끼고 갔어요. 아울렛에 갔는데 먹고 싶었던 간식 발견하고 신나서 냠냠 먹었습니다. 이곳저곳 돌아다니다 보니 시간이 금방 흘렀어요. 밖을 나오니 벌써 노을이 지고 있어서 집으로 갔습니다. 저녁을 뭐 먹을지 고민하다가 또 고기 먹으러 갔습니다. 아마 고기 없었으면 다이어트 실패했을 것 같아요. 아님 다이어트 시도조차 할 필요가 없었을까 싶네요. 집에서 이 차 빵 파티 폭주로 원 없이 먹고 잤습니다. 이왕 먹는 거 후회 없이 맛있게 즐기기로 했어요. 야무지게 잘 먹고 즐겼는지 일 킬로그램 증량은 껌이네요. 언니의 이사로 집들이 겸 딸기 들고 찾아갔습니다. 포천 산정호수도 들러서 자연을 즐기며 산책했어요. 문득 이제는 내가 가진 걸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앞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. 오늘도 후회 없이 즐겁게 잘 먹었습니다. 삼십 주간의 다이어트 끝! 유지어트 시작할게요.